준비하시고 쏘세요. 안녕하세요. 복권보다는 사랑에 당첨되고 싶은 여자 김아영입니다.
럭키 금성에 재직 중인 윤가이예요. 저는요, 현모양처가 되는 게 꿈이거든요.
김완선 언니 백댄서 이랑입니다. 완선 언니가 여기서 꼭 신랑감 찾아오라고 했거든요.
미국 캔사스 주립대학 경영학과 재학 중인 이십 정상훈입니다.
한솔 피씨에스에 재직 중인 스물다섯 살 김원훈이거든요. 참고로 제 월급은 구십팔만 원이거든요.
웬일이니? 능력이 너무 좋네요.
그림에 살고 그림에 죽는 만화가 김희민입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아, 나이가 많아가지고 요번에도 꼭 가야 되는데 어머니도 걱정이 많으세요.
아, 이거 뭐 마술을 준비한 것 같습니다. 엄청난 마술인 것
제가
네, 기대가 됐습니다.
같은데. 자, 어이, 마술 아닌데.
와, 와, 진짜 불 붙였어, 쟤. 구십 년 되는데 담배 냄새.
이게 저희가 처음 있는 일이라.